지금 어디 가세요?
밥 먹으러 가요.
무슨 밥 먹으러 가요?
망고밥.
아니 그냥 조식 먹으러 가는데?
조식밥.
<laughs> 그냥 호텔 조식 먹으러 가는데? 어디 가세요?
밥 먹으러 가요. 가볼게요.
맛있을까요?
네.
오늘은 머리는 누구 머리인가요? 오늘은 조이 머리예요.
네.
조이!
어, 메뉴판 판이 있습니다.
조이! 가지러 가볼까요?
네.
가봅시다.
고고고.
고고고. 어디 가세요?
지금 수영하러 가요. 하러 가요.
어디 가요?
수영하러 가요.
계속 수영장 간다고 말만 해. <laughs>
놀 거예요, 수영장에서.
수영복이 예쁘신데요? 누가 골랐죠?
네, 체리 옷이에요.
누가 골랐죠?
제가 골랐어요. 근데 바지에도 체리가 그려져 있더라고요.
어디로 가는 거였죠?
이쪽으로 가는 거였잖아.
아, 이쪽으로 가도 되는 것 같은데요?
이쪽으로 가. 수영하면 엄청 좋은 느낌이 나니까. 잘 찍히고 있는 거 맞지? 찍지 마!
뭐야?
수영해요.
어, 혼자 올라오는 거예요? 할 수 있어요?
아! 엄마 바로 갑니다! 나오세요.